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동거니티비입니다. 어, 라이브를 끝내고 바로 핵심 요약을 합니다. 아마 이제 오늘 이제 새벽 넘었으니까 오늘 저녁에 업로드될 영상인데요. 어, 조국 혁신당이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조국 전 대표를 추인한다라고 어, 전해졌습니다. 아마 십일일 날 추인을 시도하는 것으로 보여요. 근데 이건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어, 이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두 가지 한, 예, 두 가지의 범위에서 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하나는 어떤 것이냐면 조국 혁신당이 왜 지지율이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느냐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조국 전 대표 개인의 정당화가 된다는 게 너무 큽니다. 사실 요번에 범, 성비위적인 부분을 보았을 때에도 어, 사실 이 일처리 방식이 이제 피해자분들에 대한 이 차 가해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다분했고, 그리고 이 처, 이 처리가 분명히 상층부로 전달이 되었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안 된, 안 됐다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도 그렇고, 이게 저는 처음에는 정치 동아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정치 동아리라기보다는 점점 어, 조국 전 대표 개인의 팬클럽으로 보이는 듯한 행위들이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제가 우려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결국 공당으로서 정당으로서 역할에 대한 부분을 본인들 스스로 포기하고 있다라고 어, 굉장히 좀 심각하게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보았을 때 어, 이제 원내교섭단체로서의 능력을 본인들은 요구를 하는데, 원내교섭단체 완화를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죠. 그 부분에서 굉장히 어, 못하고 있다, 어, 어, 불가능해졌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 되게 심각한 문제는 지금 이제 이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 어, 어, 피의자, 어, 포탈에서 정보가 지어지고 있는 신모 씨와 어, 이제 당에서 요직을 맡았던 황현선 사무부총장 뭐 이런 사람들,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리고 지금 뭐 연루돼 있다라고 하는 뭐, 음, 사건들을 보면 대부분 전북 사람들이거든요. 전북, 전남 이쪽 사람들이고, 지금 민주당이 개인적으로 문제를 키우는 이춘석, 그 다음에 뭐 민정수석 오광수, 그 다음에 지금 뭐 서삼석, 오늘 유-, 오늘 이제 업-, 이제 대한 언론들을 통해서 조금씩 보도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 호남의 조직들이 무너지고 있거든요, 민주당도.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냐면 가장 큰 문제는 이 정당이 정말 내란 척결이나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팬클럽처럼 돼 있는데, 전국적인 이슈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지역 토착화, 옛날 자민련처럼 지역에서만 어느 정도 파이를 먹으면 돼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결국 어, 결과적으로 적으로 봤을 때 지금 조국 혁신당의 정치적 생명을 이어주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오히려 굉장히 음, 조국 혁신당 당의 입장에서는 많은 어, 도움이 되는 쪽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반대적으로. 왜냐하면 우리 현재 민주당 지도부가 호남 토호 세력들의 비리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쳐낼 생각이 미온적이기 때문에 어, 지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조국혁신당의 행보가 오히려 호남에서는 굉장히 좀, 어, 어, 많은 것들을 가져올 수 있고, 그 부분이 결국 장기적으로 민주당의 대선 플랜의 치명적인 어, 부분들을 어, 야기할 것이다. 즉 이제 조국 혁신당은 전국정당이나 개혁 내란 세력을 뿌리 뽑는 데에는 정말 제 역할을 못하게 되었지만 오히려 어, 자, 당의 공생을 위한 어, 굉장히 계산적인 어, 정치적 활동을 하는 데는 오히려 유리한 포지션을 잡았다는 점에서 앞으로 조국혁신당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우려되는 이유는 어, 오히려 민주진영이나 개혁진영에 굉장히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형태로 어, 오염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핵심 브리핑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제동거니티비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여유가 되시면 라이브도 찾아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동건희 티비였습니다.